아, 아니 아니.
뭐 안 했다 이런 건 줄 알았는데 아 그거는 아 그거는 맞지.
거의 짝사랑을 많이 했겠네.
짝사랑 오래 했어. 나 팔 년 했었어. 어? 어, 계속.
그 사이에 아무도 안 만났어?
그 전에 만나긴 했어. 뭐 일 년마다 여자친구가 생겼었어. 고일, 고이, 고삼. 근데 음. 다 막 내기에서 만나고 막 그 별거 아니라서.
나 내기에서 만나는 거 진짜 쓰레기다.
아 근데 어릴 때 내 동네에 그런 게 있었어. 그 친구가 나랑 친했던 친구가 있는데 지금은 얘기해도 되지. 분당정보산업고등학교가 있는데 거기에 내 나이 또래 보컬 여자가 있는데 엄청 이쁘고 노래 잘한대.
어, 음.
근데 그 친구를 꼬시면은 짜장면 내가 짜장면 사줘라. 넌 못 꼬신대.
응.
그래가지고 근데 일주일만 난 꼬실 수 있다.
응.
번호 번호만 줘라.
인소.
그래서 그래서 나 그냥 나 뭐 누구 누군데 친해지고 싶어서 연락했다. 그리고 그게 시작이 돼서 일주일 만에 딱 만나서 고백을 하고 일주일 만에 헤어졌어.
진짜 나,
아 진짜야.
진짜 인소
아니 이건 제가 학교까지 공 근데 학교까지 공개를 했잖아요.
어.
그리고 내가 고삼 때 사귄 여자친구가 있는데 내 친구 명훈이라고 있는데 그 친구가 축제를 갔는데 막 어깨빵도 하고 시비가 붙었던 여자애가 있는데 내 집에 놀러 왔는데 존나 씩씩대는 거야.
귀연이
응.
그래서 내가 아내한테 연락해가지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야 내가 복수해줄게. 그래가지고 내가 사귀 사귀긴 했는데
와 복수로 사귀어버려.
복수로 복수로
사겨? 와 진짜 드라마.
아니 근데 근데 나 걔- 아 진짜야.
아니 씨, 뭐야 소설 쓰는 거 아니야?
소설이야. 나 봤어 이거.
내가 전학 다가 가가지고 이제 학교 차를 끌고 가서 전학을 갔는데 근데 스포티지를 끌고 이제 이렇게 앞에 이렇게 갔어. 이렇게 문 앞에 가가지고 스포티지 뽑고 하얀색에 이렇게 튜닝하고 그랬었거든. 그래서 차 뽑고 차를 댔는데 앞에 아반떼가 이렇게 딱 서는 거야. 그래서 딱 내렸지. 선생님 내리고 난 내리니까 너 일로 와.
아,
야 너 누구냐? 야 니 뭐냐? 어, 너 저, 저 전화 갔는데 아 나 나 이렇게 아, 쌤쌤 안 하고 아 보세요 보세요 막 이랬지.
아 진짜?
역시 그때도 가오가 가오가 몸을 지배했어 진짜.
가오가 몸을
아, 보세요.
근데-
보세요.
야 너네 맞짱 떠봤어?
근데 나도 약간 남수 오빠랑 비슷해.
방방 방방에서 만나자 이랬어.
내 친구가 여자애가 있었는데 근데 걔가 남자애랑 싸움이 붙어서 근데 남자애가 걔를 때린 거야.
피나서 끝났어.
그래서 내가 걔 대신에 걔랑 싸우다가 나도 맞았어. 그런데 그 나 담임 선생님이 날 되게 좋아했었거든. 그래서 그 남자애 완전 선생님한테 막 엄청 맞았었던 적.
몰라 나는 여자애들 싸우는 걸 봤거든.
나도 의리- 의리가
내가 어릴 그 어떤 여중 짱이 날 좋아했어. 근데 존나 고달펐어. 근데 존나 고달펐어. 근데 나는 그 학교에 나랑 썸 타는 애가 있었거든. 근데 그 여자애가 나를 못 좋아하게 된 거야. 그런 거 있잖아.
아니 다, 다 좋아할 수밖에 없었나 봐.
아니, 아니. 아니 봐봐.
뭐야?
아니
의리가 있고 또 가오가 있으니까.
아니 진짜야. 노래방 중학교 때 반팅을 해.
어,
근데 내 입에서 입으로 종이 옮기기 내가 컨텐츠란 거 알지?
응, 응.
근데 내가 어릴 때 그거를 구상해서 내놓은 거야.
어?
그러니까 어릴 때 아 아니 그게 중학교 때 물건 내놓고 막 종이 같은 거 이렇게 이렇게 하거든?
아, 자기 거다 그거는 입으로 입에서. 어.
근데 나 이렇게 엮인 애가 있었어.
응. 응.
근데 그 학교 짱인 애가 나를 마음에 두고 있어. 얘가 나를 포기하는 상황이 됐다고 뭐 들었어.
어, 쉣.
음.
그렇게 싸우게 됐거든?
빨 각기.
아.
와, 미쳤다.
얘가 어- 얘가 얘를 어떻게 패는 줄 알아?
어떻게?
힐을 신고 있었거든? 그러니까 높은 건 아니야. 딱 이렇게 했는데 얘가 나, 나 현우 좋다 뭐 이렇게 막 해가지고 그래?
어.
어, 알았어 이렇게 딱 찍는데 와 나 그때 나는 그래서 아 씨발 여자들도 존나 무섭구나.
어, 어. 어디
와.
진짜 무섭다.
무섭구나 생각
와,
오빠 인기
느꼈어.
진짜 무섭다.
얼마나 많았던 거야?
근데 그 짱이라는 게 이쁘지가 않았어 걔가.
아.
좀 등치 있고 씨 짜증나.
그냥 싸움만
아, 싸움을 잘해서
아.
잘해서 싸움 잘해서 진짜
어 싸움을 잘하는
짱이었구나.
싸움짱.
짱인데 걔가 나를 하필. 야 너네는 인기가 얼마나 있어? 너 너 인기 좀 많았어? 좀 들어보고 싶어.
나는 진짜 없어. 난 스무 살 때까지 허- 사귄 적 없어, 남자를.
아 지랄한.
아니 나는 그 당시에는 안경 그 뿔테 안경 인- 알지?
이.
어렸을 때 뿔테 안경 쓰고 딱 화장도 스무 살 돼서 그 유아교육과 가서 여자애들한테 배운 거고 화장도 안 하고 그냥 진짜 그 살짝 평범한 스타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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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딱 그런 스타일이어서 내 좋아하는 애가 있었어. 근데 나 공부 잘하고 축구 잘하고 어, 그 인기 많은 애 그런 애를 좋아했거든?
어떤 스타일이야? 뭐 뭐였는데? 어, 응, 응, 응.
근데 그냥 조- 짝사랑으로 끝났어.
맞습니다, 형님.
걔가 다른 여자친구가 생겼어.
아,
난 나랑 썸 타는 줄 알았는데.
아, 아, 어떤 걸 보고 썸
아.
왜냐면 같이 영화 보러 가고.
타는 줄 알았어.
어, 그럼
오?
오?
썸이지.
아니야! 아 그치!
썸이지. 어?
그리고 심지어 그 심지어 나보고 치마 치마 입으니까 교복이니까 치마 입으니까 갑자기 옷을 벗어줬어.
야, 걔가 어장 관리했네. 아, 그니까 아, 쓰레기네. 아!
어?
아, 쓰레기네.
근데 그건 썸이잖아. 근데 갑자기 다른 여자친구가 생겼다 예쁜 애가.
야, 미친.
아, 잠깐만.
영화 본 지 얼마나 돼서?
전문가로서 영화 보러 갔는데 걔가 너한테 개수작을 조금이라도 했어 안 했어?
어 전문가 말해봐. 어 말해봐. 그래 옷을 벗어줘서 무릎에 덮어줬어.
그거 말고는 뭐 손을 스킨십을 뭐 하려고 했다.
아 그 서로 서. 아 그건 안 했어.
아 그러니까 걔가 하려고 했어?
안 했어.
근데 아무것도 안 했어 걔가?
응.
너가 거부한 게 아니라?
응, 안 했어.
아, 거부했다 생각했죠.
어.
안 했어. 안 하면
<laughs> 네.
아, 안 하는데?
아 그래 난 썸인 줄 알았는데 어장이었나 봐.
언니가 너무 벽쳐서 그 사람이 포기한 거
그러니까 그때 덮어줄 때
그러니까
아니야?
아니야
나도 약간 그런 느낌.
부담스럽게 한 거 아니야?
아니야 심지어 내가 만우절 때 그 그 당시 알지? 만우절 때
응.
어,
어,
고백하는. 내가 만우절 때 심지어 고백을 했어.
어, 어.
오?
어?
그 내가 근데 그 당시엔 내가 봐도 거절했을 것 같아요 내 얼굴이.
어?
아 그지 우리가 지금 이, 이 기준으로 생각하니까
아 지금은 아니야.
아, 말이 안 된다
어, 어,
왜냐면 난 쌍, 쌍수도 했고
생각하네.
음, 음, 어,
안경도 지금은 안 쓰고 막 어, 앞머리도 엄청 막 이렇게 덥수룩하고 못생겼었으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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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을 것 같아.
음.
왜?
<laughs>
<laughs>
자기 잘생겼다고 어렸을 때부터 잘생겼다 그러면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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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어 그래.
다라 이슈?
아 이래 달아.
어 그래서 난 없었어.
<laughs>
아니 근데 맞아 맞아. I가 더 빡세.
아.
맞아.
아이에스티가.
아이에스티피.
나는 근데 N이랑 S
어.
아, 아이에스티.
왔다 갔다 해.
어, 근데 나
망상도 자주 하고 현실적 망상 주로 뭐 하는데?
어 맞아 맞아 망상도.
아, 그냥 뭐 나중에 뭐 결혼하면 뭐 이렇게 사는 거고 뭐.
그런 건 망상이 아니야. 망상은 이 세계에 가면 어떤 거를 할까 이런 거를 하는 게.
망상은 아니야, 망상은 머리 감을 때 샤워할 때.
뭐 이거야 망상은 이거야. 너 초능력 갖고 싶다면 뭘 갖고 싶어?
그치.
그러니까
망상은
난 날아가고 싶어.
일단 너는 그럼 너는 맞아. 이거는 N이 N이 맞아.
아, 그래?
어?
나는 난 순간이동.
재밌어.
난 나는
순간이동 개 좋다.
나도 나도 순간이동.
어, 순간이동 좋다.
개 좋아.
나도 순간이동.
아니 나는
토끼예나 집, 김예솔 집, 심려 남순 집.
아니 이런 거를 혼자 생각해?
근데 가봐야 아는 거 아니야?
<laughs> 아니 이런 거를 혼자 샤워할 때 생각해?
나는 나는 시간 시,
거기에
저승 있다 생각해 없다고 생각해 나는.
저승은 저승은 상상해.
죽으면 네 개의 방이 있어요.
어.
하나는 식욕의 방이야. 맛있는 거를.
그럼 난 석용의 방.
아, 그래?
야,
어,
어, 식욕의 방.
얘가 먼저 하려고
성욕의 방?
아,
그러는데.
아, 아 성욕의 방
기다려봐. 식욕의 방.
아
먼저
첫 번째
왜? 아 왜?
할라 했대.
존나 맛있는 거, 맛있는 거를.
아이 다 똑같구만. 아 진.
그리고 이 번은 성욕의 방. 성욕의 방은 진짜 제가 상상한 이 미녀, 미남들이 다 있어.
어, 성욕의 방.
근데 지치지도 않아.
질리지도 않아.
어.
어.
너무 좋아.
안 지쳐? 미쳤어 그냥?
어, 지치, 어, 지치지도 않아.
무한이야?
어, 무한이야.
어.
질리지도 않고 지치지도 않고.
어.
그리고 세 번째는 지식의 방.
응? 그것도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아니야, 내가 지금까지 몰랐던 우주의 끝은
아,
아, 아는 거 다 알고.
어딘지, 어, 그런, 그런 지식이 다 있는 방.
그 마지막은 뭐지?
마지막은 뭐야?
마지막 방은 오락의 방이야.
아,
게임이, 게임이나 뭐 만화, 책, 뭐 내가 보고 싶었던 것들 모든 것이 다 있어.
이, 난 입원해서 게임할 거야.
그래서 이제 누, 어디를 갈
입원해서 게임한대.
맞잖아.
난, 난 입원해서 게임할 거야.
지식을 얻고 오락도 해보고.
입원해서.
넌 어딘, 니 어딘데?
왕 게임할 거야.
음,
나는, 나는 오락의 방.
아.
지랄한다.
아, 난 진짜. 아니면 오락의 방이야.
그럼 이 번 몇 번?
난.
일 번.
일 번?
아, 근데
먹을 거?
먹을 거 나는.
음.
오케이, 지식 너는?
난 오락, 오락.
아, 나 일 번이랑 이 번 중에 약간 고민되는데.
난 오락.
아, 나도.
어, 일
얘네 무슨 고민하는지 알아?
하는 거면 나는 지식이 필요 없을 것 같은데.
둘이? 얘네? 아, 방송각으로는 씨발 일 번으로 해야 되고 실제로는 이 번이야.
아니야.
아, 정답!
나는 삼, 난 삼 번만 아니면 될 것 같아.
약간 일, 이 바꿔야 돼.
나머지 일, 삼, 사 다 척척.
그러니까 왜냐면 이 번이, 이 번이 조금
그냥 그런 척 하는 거야.
바꿔야 돼.
좋은 이유는 삼, 일, 삼, 아니, 그러니까 일, 삼, 사는 언젠가는 유한하다라는 거지.
근데 서
지식도 언젠가는 끝- 끝이 나고 이제 오락도 언젠가는 끝이
음.
아.
나는데 어, 아니 성욕, 어, 그 전제 조건이 끝이 안 나는 거야.
이 번은 끝이 안 나? 음. 어, 아 끝이 안 나네.
이게 끝이 안 날 수가 있나, 근데?
그냥
떨어졌대.
아, 애초에
방, 그렇게 만들어진 방.
가정이니까.
거기서. 아.
그러니까 무한 동력이 되는 거지, 양쪽이.
아.
끝이 안 났으면 좋겠어 너는?
아니.
좋아.
잠깐만, 나 이런 얘기 할 때 반응을 보거든?
응.
이런 얘기 할 때 리액션 좋은 사람들은 좀 이렇게 주기가 좀 오래됐다는 거야.
응.
근데 뭐 반응을 별로 안 하는 사람들은 최근까지 있다.
어?
왜 날 봐?
아, 너 말고.
어.
있는 거야?
여기 있잖아.
아, 없어.
있는 거야?
여기 있다, 여기.
아, 왜 날 보냐고!
그러네, 있네.
나 반응했잖아!
아.
아하.
야, 그 뭐야, 그 뭐야, 이거 끼는 거 뭐야, 이거 이거 빼고 이렇게 하는 거.
뭐.
아, 젠가!
젠가.
젠,
아, 젠가.
젠가, 젠가.
젠가 가져와서 뭐 이십사 금 얘기도 하겠다.
어?
제일 많이
외롭순이야,
오늘 왜 이렇게
해.
외롭순.
어.
은큼해?
외롭순.
왜 이렇게 근데 반응이 좋아.
음.
안 좋아
아 원래
아니
반응.
별명이 밤토끼야.
얼마?
밤토끼 밤 반응 안 좋아.
밤토끼. 밤토끼. 예나 원래 근데 변태로 유명해.
아니야.
근데 언니 언니 친구들 다 변태 아니야?
그 알았어. 나, 나 근데 아, 아 신고 안 할 거야? 어 신고 안 할 거야?
아, 친구들이 다 변태라고?
아 나 하나 물어볼게.
친구가 다 변태야.
너무 코스프레 같은 거 좋아해?
아니 나는 안 좋아. 안 좋아하는 것 같은데.
안 좋아해? 알았어.
오빠 좋아해?
아 나는.
거짓말.
근데 나는 그 여, 만약에 여자친구가 있잖아. 그럼 여자친구가 나 갑자기 깜짝으로 해주는 걸 해줬으면 좋겠어.
응. 어.
내가 내가 만약에 나, 이성 여 남자친구야?
응.
근데 이렇게 맨날 평상시도 막 이렇게 오는 것보다 갑자기 이렇게 이러고 있다 갑자기 찢었는데 막 뭐 이게 찢었는데 막 뭐 제복
뭐요? 뭘 찍는데요?
아바리도
스타일이거나 뭐 갑자기 이벤트로 갑자기 그러면은 당황하지만 좋을 것 같지 않아?
아.
그지?
아.
예나 목줄 참새 이천이십오 개 감사합니다.
아 예나 목줄 참새님 감사합니다.
와 뭐야?
참.
예나 목줄 찾아.
아.
<laughs> 존나 좋아하네.
아, 이거 왜 이렇게 좋아해?
개 좋아하네.
뭐야?
아니 반응이 M이야?
아, 목줄에 왜 이렇게
아, 나 신고 신고 안 할 거야?
아, 왜 안 해?
너 씨발 목졸 나온 거 좋아하지?
아.
아니야, 아니야.
목줄은 취존 취존.
반응이 반응이 재밌다.
어.
자꾸 신고 안 할 거야, 이래.
아니 고소당할까봐.
그러니까 신고 안 할 거야.
아, 신고
근데 존나 웃긴 건 안
나
인정.
한다고 대답도 안 했는데 질문 먼저 한다니까?
그니까 그니까 바로 말해. 안 한다고 말도 안 했는데. 어?
오빠 하는 거 좋아할 것 같아.
어?
어?
응?
목줄 수갑 채우는 거.
뭘 하는 걸? 아, 어.
음.
그런 거.
아니 나
아.
때리는 거.
해보진 않았지만은
응.
하면 좋을 것 같아.
나쁘진 않을 것 같아.
오.
그냥 역으로 당하는 거. 오빠 막 오빠 때려.
그 때리잖아?
근데 뭐
야마 돌아가지고 열 배로 때릴걸 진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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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어, 어.
씨발년이.
아니 그니까 이 씨발년이냐고 진짜 존나 때릴걸? 아니 진짜 이 형
씨발년이라뇨.
아니 여자친구, 아니
야마 개 터져. 내가 장담할 수 있어.
어, 어, 맞아, 맞아.
여자친구한테?
아니 텐션 오르지 마.
한 대.
텐션 오르다가 사고 나거든. 술 먹방은 그래 진짜 증명된 거야.
예.
오빠가 제일 좋아했다니까 오늘?
좋은 걸 어떻게 씨발
그러니까 자기 막 일어나가지고 이거 봐,
근데
좋아
이거 봐, 일어나가지고
존나 웃긴 게, 아니 존나 웃긴 게
좋아.
어, 그러니까 계속 일어나가지고 막, 어?
지가 계속 고소하지 마. 너 목 졸리는 거 좋아해?
그러니까 제일 잘 제일 그래놓고 막 자꾸 일어나.
자기가 이래놓고 무슨 뭐 자꾸 조심하래.
근데 내가 알게 모르게 말은 뭐 무지성악으로 내뱉지만 말실수를 많이 안 해. 응.
음 맞아 맞아 맞아.
그래?
아니 너무 많이 엮어. 그리고
진짜?
아, 그래?
아무것도 없는데.
아, 거기 회식 자리에서도 엮었어
아니
야야야
사람들이?
아니 그런 건 아닌데
아무것도 없 했다기에는 너무
오죽하면 숲에
방송에서 말이야.
예뻤어.
달달각이 너무 없으면은 그냥 가십거리로 그냥 하는 거지.
음.
음,
인정.
음.
맞아, 맞아.
넌 없었어?
달더라.
아니 나는 저번에 회식을 했어.
응. 응.
근데 제가 방송을 옆에서 하고 있었고 나랑 수피랑 박 사장이랑 이렇게 앉아 있었는데 내가 이러고 팔꿈치를 끼고 여기 수피랑 손을 잡고 있었어.
어? 어?
그래서 봉준이 오빠가 카메라 딱 들이대길래 박 사장을 이렇게 불렀어. 근데, 근데 우리가 그때 살짝 비방 토크를 하고 있었거든? 그래서 박 사장이 놀라서 이렇게 뛰어나가는 거야. 근데 이게 우리가 둘이 손을 잡고 있었다 이렇게 하면서 슬로우 모션으로 올라온 거야. 팽코 인기글 가고. 그래가지고 봤어. 근데 뭐 밝기를 낮춰서 올라오고 하니까 손을 안 잡고 있었다로 판별이 났는데 이번에 휴방을 하는데 박 사장이랑 갑자기
음.
겹쳤어?
어 겨, 근데 제가 겹쳤는데 걔가 장기유방죽이야.
아, 안 들어 안 들어주고 싶은 거야.
아 걔가 장기유방죽이라고.
어.
어, 어, 어.
이리 와 빨리 앉아.
세상에 겹쳤어.
그래 너희들이 말 맞춘 거 아니야?
아니 걔 장기유방죽이야.
나 장기후방 들어갈 테니까 너라도 방송하고 있어. 아닌 척하자.
이상한 소리 하지 말고 빨리 앉아. 오늘 왜 이렇게 일어나?
아.
그러니까 아니 텐션 낮추라.
아니 아니 오늘 왜 이렇게.
근데 살짝 박 사장이랑 뭐 그런 기류가 있긴 있었잖아.
응.
막 이게.
아 뭐 기, 아니 없어. 걔 다른 여자랑도 다 그래.
어 질,
음.
어.
질투?
다른 여자랑도 다 그러는데 너랑도 그랬네?
아니 그러니까 어.
너랑도 있었잖아.
아 뭐 그런 거 딱히 없었는데? 근데 어 아니야 없, 절, 절대 없었어 진짜.
에이.
아, 알았어 알았어.
음.
없었어. 됐지? 됐어요. 응 없어? 어.
아,
<laughs> 어.
어어어어 어어어.
왜 그래? 아니 무슨 일부러.
어, 꽁냥꽁냥하다.
어 근데 아 근데 아 근데 반응이 왜 이렇게 뭔가 아니면 그냥
꽁냥꽁냥.
아니 진짜 없었어.
아니에요 하면 되는데 약간 뭔가
응, 응.
근데 아- 나는 항상 박 사장이랑 그렇게 엮이잖아? 그리고 또 그 뭐였지? 이번 시상식 때는 또 교끼에나 모시기가 그 캐치에 당첨됐어.
거든.
당첨되니까 갑자기 또 교끼에나로도 또 막 이렇게 하고 나는 항상 엄청 막
아,
아, 그거 봤어.
엮여.
아.
그거 봤어.
너가 오지게 홀리고 다니나 보네?
불려시, <laughs> 불려시.
이야.
어, 아까 말했던 그 불려시.
캐치할 때
불려시.
캐치맨이 읽었어.
음, 음.
막상 진짜 홀리는 사람은 없어. 맞아.
불.
근데
그래서 박 사장이 김민교야. 굳이 고르면 택일을 해야 돼. 양자택일.
에이, 그거 왜 또 골라?
아.
어, 어.
몰라봐.
아, 난 둘 다.
못 고르는 거 보니까 한 명이 있긴 한가 보네.
어, 그니까.
골라봐?
왜 못 고르지? 이유가 뭐야? 그냥 망상이잖아.
아니 근데 아 근데 그러면 또 그걸로 엄청 구우잖아. 나 뭐, 아니 나는 아니 저번에도 그랬어.
아 근데 맞긴 해. 아니 맞긴 해. 맞긴 해.
스냅이랑도 엮였었는데 나는 사람들이 계속 구호즈 킬러다.
아.
아! <laughs> 아니 저 아니 저 오빠.
괜찮아, 언니.
아, 왜 저래, 진짜.
어?
아니, 제일 좋아하네?
너라고 뭐라 했어.
진짜 구호주 킬러네?
아니 근데 나 뭐 한 것도 아닌데 자기들끼리 <laughs>
아.
나는 나는 토끼?
엮고 자꾸. 그래 상현이도 거기 있어 구호즈.
아, 구호즈. 아.
야 나도 자기 어장에 있다는데? 상인이도 거기 있대.
어, 아, 그러니까 거기에 있대. 어장에 있대.
나는 이.
와 이건 아니지. 나는 여러 명 그건 안 돼.
아 진짜 안 되겠네.
여러 명 그건 안 돼.